안녕하세요 여러분. 뇌졸중 정말 무서운 녀석이죠? 오늘은 이 뇌졸중을 막아주는 기적의 약 아스피린에 대해 1분 만에 초압축해서 알려드릴게요. 집중하세요. 아스피린, 뇌졸중 치료에 꼭 필요한 약이라는 사실. 심장, 혈관 질환 예방은 기본이고 뇌혈관 질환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이에요. 똑똑하죠? 뇌졸중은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생기는 병인데 아스피린이 혈관이 막히는 걸 막아주거든요. 그러니까 뇌졸중 예방에 엄청난 도움이 되겠죠? 마치 혈관 청소부 같은 존재랄까? 여기서 잠깐, 2022년에 뇌졸중학회 지침이 바뀌었어요. 급성 뇌졸중 환자에게는 아스피린에 클로피도그렐이라는 약을 함께 쓰는 이중 항혈소판 요법이 더 좋다는 말씀. 하지만 출혈 위험도 높아지니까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야 해요. 잊지 마세요. 미국에서는 60세 이상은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예방을 위해 아스피린을 함부로 먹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어요. 50대는 의사랑 상의 후 결정. 아스피린 무조건 좋다고 막 먹으면 안 돼요. 정리하자면 아스피린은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나이, 건강 상태, 출혈 위험 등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거. 특히 60세 이상이라면 더 조심해야겠죠? 오늘 내용 유익하셨나요? 뇌졸중 예방, 아스피린 똑똑하게 알고 드시면 득이 되지만 섣부른 판단은 금물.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